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경남의 핫한 현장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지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지하 오십오 미터 밑에 지하철역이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아, 저는 정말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 사실이 진짜 진짠지 파헤쳐보기 위해서 지니와 함께 오늘 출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난 지하철역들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야, 일단은 가야에 도착을 하긴 했는데 특이한 지하철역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예? 잘 꾸며놓은 거 이게 뭐 데코레이션 잘 해놔서 특이한 건가? 아니 뭐 별거 없는데요? 별로 특별하고 특이한 게 없는데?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니 가야역 지하철역이 입구가 어디 있습니까?
아, 백 안에 있어요.
벽 안에 있다고요?
예, 예, 백 안쪽에 있어요.
벽 안에? 아, 벽 안에. 아, 예, 일단 찾아가 보겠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감사합니다. 벽 안에? 지하철역이 벽 안에 있다고요? 입구, 아, 저기다. 예. 아, 야, 그 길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차들이 그냥 쌩쌩 지나가네. 쌩쌩 지나가. 저희가 평소에 보던 그런 지하철역 입구하고는 좀 다른, 네, 느낌이긴 하네요.
얼핏 보면 도심 속 동굴 같기도 한 이곳이 바로 첫 번째 별난 지하철역 가야역 삼 번 출구입니다. 높이 십 미터, 가로 사백 미터의 거대한 옹벽 속에 지하철역 출입구가 쑥 박혀있는 모양인데요.
아니 잠깐만, 벽면을 뚫고 제가 입구로 들어왔는데, 아, 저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고, 아, 입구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 어디고요? 한번 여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예. 원래 또 올라가는 계단 입구도 있고, 입구가 두 개네요. 야, 아, 잠깐, 어머니 집 올라오시는데 부축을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어머니 좀, 좀 부축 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올라오시는데 불편하신 것 같아서. 아이고, 이 계단이 왜 이리 높습니까?
그래, 이 계단이 가야역은 다른 데 가면 높아.
아, 다른 데보다 높아요?
어,
아니 근데 여기 어머니 여기 입구가 두 개던데 왜 두 개예요?
어느 애구가.
저 여기 여기도 입구가 있고 여기도 입구가 있고.
아, 여기는 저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거, 그거 입구고, 저는 이제 집에서 와가지고 가야하면 지하철 타러 가는 입구고.
아, 아, 그러면 여기 입구가 없으면 이렇게 뺑 돌아서 가야 되겠네요. 아, 맞네, 맞네.
<laughs>
아이고, 오늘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아, 여기.
네. 야, 아버님 근데 좀 여기 지금 가야역이 굉장히 특이한데 입구가 두 개예요.
예, 예.
아니, 왜 두 개예요?
이게 요 지- 지하철 입구- 입구가 없으면은 요 위에 사는 사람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니- 밑에 내려가 삥 돌아 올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그래서 요 입구가 생겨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예.
아, 길에 다니시는 분들 바로 쏙 들어가면 되고 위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입구로 바로 내려가면 되는데 없으면 돌아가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것 때문에 많이 좀 편리하실 것 같은데요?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많이 좋습니다. <laughs> 예.
부산의 지형적 특성상 산복도로 위에 집들이 다닥다닥 들어서 있는데요. 이곳에 사는 주민들의 불편함을 덜어주기 위해 옹벽을 파내어 철도로 이어지는 출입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부산의 별난 지하철역, 벽 속에 박힌 지하철역 검증 완료. <laughs> 야, 신기하기 진짜 신기해요. 잽싸게 두 번째 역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도착한 곳은 배산역.
자, 진이는 지금 이제 배산역 대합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예, 특별히 뭐 다른 점은 없어 보이는데 지하철 타는 곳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도 안 특이한데? 아, 에스컬레이터를 이제 한번 타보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에스컬레이터가 아니 너무 긴데요? 약간 이 마법의 다리 같은 느낌. 야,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노? 와. 아니, 이거는 약간 그 어디 라스베가스 미국 같은 데서 보면은 엄청나게 긴 에스컬레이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느낌인데, 야, 부산에 이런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건 또 처음 봤네요. 와. 어, 잠깐만. 다 왔으면은 지하철 타야 되는데, 아니 타는 데가 없는데요? 혹시 또 내려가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아, 여기 있네요. 한 번 더 내려가네요. 와. Oh my God. 잠깐만. <laughs> 엄마야, 또 내려가나, 또 내려가. 동해물과 백두산임.
그렇습니다. 배산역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천국의 계단이라 불리는 이 에스컬레이터 때문인데요. 오메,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이도 길이지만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느릿느릿 움직인다는 이 녀석. 타고 내려가는 데만 농담이 아니고 무려 오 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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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예, 예.
아니, 배산역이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많이 내려온지 몰랐거든요.
반갑습니다. 예. 예, 저도 여기 처음 알았습니다.
아, 직접 좀 이용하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이고, 저한테는 너무 좋습니다. 올라갈 때 일부러 제가 운동 삼아서 걸어 올라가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운동 삼아서. 야, 뭐 성인병이나 뭐 고혈압, 뭐 무릎 이런 것도 미리 또 예방해야 되잖아요.
아이고, 예, 예. 예, 예. 뭐, 일거양득이죠.
아, 또 이런 또.
도장 치고 가져, 가져 잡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버님 조심해서 올라가십시오. 올라가는 게 한참 걸립니다. 아버님 조심해서 가도 내, 내까지 같이 가겠다. 이야.
불편한 점은 없지. <laughs> 그래도 뭐 조금 시간은 걸리도 할 수 없지요.
아,
그러면 뭐 그걸 안 하면 엘리베이터를 타든지 매일 이용합니다.
<laughs> 적응하셔가지고.
<laughs> 예, 주말은 매일 이용합니다.
아,
여기가 만덕 다음으로 깊거든. 부산 시내에서 만덕이 구 층, 지하 구 층이고 여기가 지하 팔 층입니다.
어, 마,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아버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버님. 들어가세요. 네.
카더라 통신에 따르면 에스컬레이터가 좁고 길다 보니 어르신들은 앉아서 내려간다는 웃픈 이야기도 있죠.
아니, 그러면 여기 지하 팔 층이잖아요. 화재가 났을 때는 그럼 대피는 어디로 해야 되나?
아, 그러면은 시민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심도가 깊다 보니 승강장에서 화재가 발생됐을 경우에 배산역 등, 계산역, 만덕 등은 상부로 대피하는 게 아니라 스크, 화재 발생 시 스크린 도어가 있는 자동문을 개방해서 시민들이 승강, 그 승강장 하부로 통해, 하부를 막혀나 분선으로 해서 다른 역으로 대피하도록 저희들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비상시에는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돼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지니가 오늘은요, 일상에서 무심코 지나쳤던 이 별난 지하철역들의 정체를 한번 파헤쳐 봤습니다. 호기심 반 의심 반으로 왔는데 재미난 이야기도 들으면서 이 부산의 지형적인 특징과 역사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지하철을 이용하실 때 역사에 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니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니 검증 완료!
일상생활 속 늘 함께하는 지하철역에 이런 볼거리들이 숨어있는지 몰랐네요. 아직 부산의 별난 지하철역은 수없이 남아있다는 사실. 지니의 별난 지하철역 검증 투어. 다음에 더 재밌는 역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